제가 이걸 세 번째 도전하는 건데, 어휴, 오랜만이다 진짜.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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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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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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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아, 미친. 개미로 상처를 꿰맨다고? 안녕하세요, 허저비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저녁 방송 시작할게요. 오늘은 미리 말했다시피 그린헬 아마조니아의 영혼 파트 원을 할 거예요. 이십구일에 이게 파트 쓰리가 나온다 해가지고 파트 원부터 다시 다시 해서 이십구일 전에 파트 원, 투 끝내고 이십구일에 나오면은 파트 쓰리를 바로 하는 게 계획이에요. 제가 이걸 세 번째 도전하는 건데 방송 초기에 제가 이걸 한번 했었거든요. 했었는데 너무 어렵고 <laughs> 무섭고 해가지고 그만뒀었어요. 뭐야, 미디브라고 뭐야 이거. 번들이야 너네 둘이?
Dear Mia, I know I should be there with you, but if there is a chance, the Omalu promised that they would help you. I just need to find the Yabahuaca. I'm not in any danger. You know they are friendly. I just need to gain their trust, like you did. Don't worry, I'll fix this. Just wait for me. And Mia, imagine how we could change the world. Mm.
아이고.
Huh? Is that? Oh! Oyohua!
이렇게 쫓기면서, 우와, 이 미친. 쫓기면서 시작을 해요. 아저씨. 어, 깜짝이야. 아씨. 그 사람이 살려주는 건가? 아까 그 원주민이? 어. 어휴, 오랜만이다 진짜. 잠시만요. 이 소리 진짜 크네 이거. 됐다. 음... 코코넛 그릇, 알 수 없는 버섯 챙기고, 붕대. 붕대 중요해. 요 몰리네이아 잎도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붕대기 때문에. 뭐 그림이 하나 있는데 뭐야 이게? <laughs> 앞으로 제가 보내야 될 곳이에요. 시계.
배낭, 주먹질. 아, 잠시만. 제작, 점검. 아, 이거였구나. 점검. 팔 상태, 다리 상태. 항상 이걸 봐줘야 돼. 굴이에요. 굴에는 또 저 뭐야 전갈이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돼. 밑에 땅 보면서. 어, 여기도 하나 있다. 어, 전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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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많이 찾아야 돼.
Water is spoiled as the angry spirit is.
혼령의 분노로 물이 썩었다고? 그냥 고이니까 썩은 거 아니야? 고인물이잖아. 어, 커피바라기 안녕, 오랜만. 손절당했어. 리아나. 얘도 많이 챙겨야 돼요. 밧줄이 되거든. 채집하는 순간 밧줄로 뿅 변해요. 예전에 내가 살던 곳에 가야지. 그 주변 지리는 내가 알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가 어디야, 이 젠장할. 땅 잘 보고. 어? 다쳤어. 아, 이런 애들도 구해줘야 돼요. 안녕? 아이고, 다쳤어. 많이 아파. 이 붕대. 자, 붕대. 어이? 감아, 감아, 감아. 아이고. 니가 감아. <laughs> 이거 아니야? 미안하다. 야, 내가 줄 수가 없다. 아니면 뭘 더 발라서 줘야 되나? 다음에 올게. 살아있어. 아, 이런데 조심해야 되는데. 웬만하면 풀숲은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난 들어가고 있지만은. 어어어, 깜짝이야. 물이었어. 구더기야. 어어어. 어. 아, 돼지구나. 깜짝이야. 야, 조, 조용히 해. 청개구리다. 청. 푸른개구리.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이리로 쭉 가면은, 어, 제가 원래 살던, 예전에 살던 곳이 나와요. 어, 어. 가시나무. 저긴 개집이다. 아, 개집이래. <laughs> 개미집이다. 동물똥! 아, 주웠네. 어, 여기야. 여기에 살았거든요. 수확. 나무까지. 밧줄. 어휴, 비 오는 것 같아. 물. 도끼. 아, 외우고 있어. 도끼가 생겼다. 비 올 때는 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릇을 버려놔. 아, 뒤집히면 안 돼. 응.
부족 장로를 찾으세요. 대충 어디 있는지는 기억이 나는데. 아, 여기 있다. 침대, 침대. 야자수 잎이 필요해. 꼭 침대에서 자라고 하더라고요. 아, 덫도 해야지. 맞아. 돌덧. 큰 돌 하나랑 작은 나무까지 세 개, 밧줄 하나. 큰 돌. 큰 돌 내가 아까 깼는데. 수확. 일단 캐자. 캐다 보면 보이겠지. 여기 밑에 가면은 그 그때 운전해주던 운전해주던 동료? 운전수를 찾을 수 있을 텐데. 여기 있네요. 어. 보트를 물색하세요. 어. 캔. 어. 어. 아저씨 활 맞고 가셨어.
Uh, poor Pedro.
의식을 준비하라. 페드로를 어, 화장해줘야 돼요. 페드로 들었어 지금? 진통제. 매트리스 있다. 여기서 자면 되겠다. 오호. 서바이벌 가이드. 무전기?
Hello? And it's broken. Great. <sighs> At least they know I'm here. Wherever here is.
연락은 역시 안 돼요. 아, 저기 있네. 저기, 오, 뭐야? 오, <laughs> 잠시만, 깜짝이야. 뭐 한 거야, 너? 오, 피하는 게 회피가 있네? 통나무랑 뭐 이런 거 들고 와서 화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 전에 내가 사는 게 먼저가 아닐까. 와, 깜짝이야. 아, <laughs> 아.
그린헬 재밌게 해주세요.
진행은 느릴 수가 있어요.
Oh no.
그래도 이거 <laughs> 아이, 도끼 없어.
You gotta be kidding me.
아, 모자라. 아, 돌이 없어. 아, 내 돌. 뭐 이렇게 돌이 없어, 이씨. <laughs> 사실 저도 이거 다른 방송 볼 때 <laughs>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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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잖아. 야, 잠시만. 아, 벌레. 개미 있는데 갔다 내가 그냥. 아, 씨, 정신 차려야 되는데. <laughs> 어디 물렸어? 아, 씨. 물린 거 봐, 이거 어떡하지? 치료해야 되는데. 발진. 항히스타민 성분이 있는 식물과 식물? 항히스타민? 아, 알았는데 다 까먹었어. 아, 뭘 주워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젠장, 이씨. 횃불. 횃불 어떻게 만들어? 나뭇가지랑 밧줄? 약한 횃불? 한 개 더 하면? 강한 횃불? 아니야? 약, 약한 횃불 하자. 횃불이야. <laughs> 근데 불이 없어. 그냥 횃이야, 횃. 아이. 침대 가서 취침부터 해야지. 아, 여기 침대에 있는 게 너무 다행이다. 자자.
저게 나을까요? 분별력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거머리? 야, 여기 거머리 붙냐? 잠시만. 물 깔아서, 아, 진짜, 이씨, 붙이고 잤네. 아, 씨. 여기서 자면 안 되네. 거머리 붙네, 이거. 침대 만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배고프네. 먹을게. 캔 있는데 요건 아끼고 과일 먹자. 썩기 전에. 탄수화물, 수분량. 버섯 이거도 먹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얘는 모르겠다. 얘는 모르겠어. 침대. 오케이. 패드로 내가 화장해줄게. 다음 나무까지. 야자수잎? 여기는 아이템이 사라지지가 않아가지고 빼고 놔둬도 된대요. 됐고, 또 통나무야? 됐다. 불씨가 필요함. 불씨. 불씨를 만들라고? 여기 있잖아. 횃불을 들고 오면 되나? 핸드, 아, 여기 있네. 나무가지 또는 판자, 작은 나무가지. 오케이. 아, 맞아, 맞아. 이렇게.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 그래요. 너무 오랜만이야, 이거. 말린 잎을 넣고. 됐어. 불씨. 점화.
Rest in peace.
어, 됐어요. 페드로 잘 가. 아, 족장의 시체는 태웠어요. 이제 마스크를 쓴 부족 장로 찾아야 되고, 라디오를 수리하기 위해 부품들을 찾으라고? 장로가 어디 있는지는 대강 기억이 나거든요. 어! 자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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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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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오, 어. 아, 내 침대 여기 있는데, 젠장. <laughs> 씨, 기다리고 있으면 어디 가겠지? 또 정갈이야. 아유, 정갈을 넣었더만 정갈이 잡혔어, 이 젠장을. 뭐 잡혔어? 정갈 잡혔네. 아, 뭐야, 이거. 정갈 넣어봐. 정갈 넣고. 얘는 수확해봐. 개구리 수확. 개구리 고기, 수수 두꺼비 고기래요. 먹어도 되겠지?
쟤들하고 싸울 준비도 해야겠네요. 조용해. 뭐라는 거야? 창이 필요한데? 창을... 쟤들 노래하는 거 보면은 그거 같다니까. <laughs> 그 노동요라 해야 되나? 돌칼이 필요한가 일단? 아, 그래요? 제작. 아, 맞네요. 약한 창 된다. 활, 이렇게 하면 활. 오케이. 강한 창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약한 창이라도 해 일단. 이거예요? 진짜 약해 보인다. 야, <laughs> 진짜 약해 보여. 뭐야 이게? 창, 대나무 창, 약한 창, 돌창, 돌칼에다가 긴 나뭇가지에 밧줄. 봐야 돼요. 봐야 돼. <laughs> 돌창. 됐어. 이거면은 쟤들하고 붙지는 못하겠지만은 방어는 할 수 있겠지. 여러 자루 만들자. 제가 본 팁에서는 여러 자루 만들라고 했어요. 던져야 되니까. 얘들 왜 집에 안 가냐? 야, 너 <laughs> 퇴근해 임마. 또 정갈이야. 삼정갈이야 이 젠장은. 정갈밖에 없나 이거? 똥 넣어봐. 이번엔 똥 넣었어요. 응? 왜 내 몸을 보라 하지? 뭐 붙었어? 아이, 거머리 이거 언제 붙은 거야 이거? 아유씨. 아, 배고픈데. 아니면 이구아나를 내가 잡을까? 아, <laughs> 집에 가야지. 야, 어? 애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빠 언제 오시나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노래나 부르고. 두 개 생겼어요. 던지는 키가 뭐더라? 중간, 중간. 마우스 중간 버튼. 이거 뭐야? 후잇! 아, 잡았다. 아, 안녕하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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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 거야 이거는. 내 거, 내 거야. 어, 어, 배낭에 공간이 없어? 아, 수확, 수확해. 도마뱀 고기. 굽고. 몸통? 정갈을 구워? 정갈구이? 구워봐. 아, 집에 안 가냐? <laughs> 아니에요. 도마뱀은 내 거야. 저장 없나? 저장하고 한번 싸워볼까요? 얘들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지. 고기 먹고 한번 싸워보자. 도마뱀 고기. 아유, 먹고. 정갈은 먹어도 되나? <laughs> 이거 먹어봐. 분별력 떨어진다. 이거 먹으면 안 된다. 먹으면 안 돼. 분별력이 오가 떨어져요. 저장 및 종료?
한번 싸워봅시다. 그만큼 제가 소비를... 어? 뭐야? 갔다. 야, <laughs> 잠시만. 얘들 퇴근했네? 로드, 로드 하니까 퇴근했어요. 갔어. 항독, 담배. 아, 이거는 기생충 제거해주는 버섯이네? 요거는 보이면 꼭 챙겨야지. 또 정갈이야. 아, 사정갈이네, 젠장할. 잡힐 때까지 해. <laughs> 아이씨. 내일은 해 뜨면은 마스크 찾으러 갑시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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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와, 씨, 끝날 뻔했다. <laughs> 씨. 아, 게임 끝날 뻔했어. 방울뱀. 이래서 이 게임은 걸어 다녀야 돼요. 여기도 집이 있는데? 적대 부족인가? 아니면은 친화 부족인가? 적대 부족이야, 얘들. 사람 가다 놨어요. 나중에 구해줄게. 지금은 내가 안 돼. 내가 너무 약해. 아유, 무책임하다니요. 그, 아니야. 힘을 길러가지고 더 많은 사람을 구해야지, 지금. 아니, <laughs> 버린 건 아니에요. 언젠간 올 거야. 제가 그런 치졸한 사람이겠습니까? 어? 불의를 보고 지금 얼마나 꾹 참고 있는데 내가. 우와, 미친놈. 야, 이 미친놈아. 이씨. 우와, 씨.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 아, 갔다. 아, 아, 미친. 이거 어떡하지? 아, 다친 거 봐. 열상이다. 열상 어떻게 치료하지? 붕대에다가 모닥불제, 제드레싱, 제드레싱 감고. 옆에 뭐가 켜진 거야 지금 이거? 원래 있었어요 이거? 건초? 건초 안 돼. 아, 지금 이거라도 감자. 안 되겠다. 피 철철 난다. 지금 이거 죽었다 봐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개미로 상처를 꿰맨다고? 상처 감염까지. 아, 미치겠네. 안 나왔어. 아, 씨, 감염됐다. 망했다. 우아기 마을? 여기다. <laughs> 여기야, 여기야. 제가 올려던 데가 여기에요. 촌장님, 아이고, 이거 누구야, 이거.
Great! The village!
나 좀 치료해줘. 나 죽어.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어, 이 사람이에요. 무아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로님. 아, 장로님 잠시만요. 저 지금 죽거든요. 어.
기절했어. 아, 그 와중에 아직 살아있네, 젠장을. 아, 미친. 망했다. 이건 죽었어요. 치료 다 못해, 이거. 그러면 이거 위치라도 좀 파악을 해두자. 지금 이거는 이미 죽은 것 같고, 표범 하나 때문에 <laughs> 진짜. 어, 죽기 전에 얘들이라도 한번 싸워볼까? 얘들하고? 헤드샷 맞추면은 한 방이거든요? 죽어라! 아예 안 맞았어. 오! 아이! 막 돌아. 오우씨. 와! 아, 활 맞았다. 사망 이후 자상. 촌장님, 애 데리고 왔어요. 내리면 돼? 도망가는데? 야야, 너희, 너희 집이야 이거. 도망가지 마. <laughs> 잠시만.